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권혁기 팀장이 금일 준비한 차량, 아반떼 가격도 안 되는 가격에 수입차를 탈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2014년 6월에 등록한 2014년형 포드 포커스 2.0 해치백 모델이고요. 디젤 차량입니다. 이 차량 미세누유 또한 누유 전혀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판매하는 가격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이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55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이 차량 포드를 저도 타봤지만 포드에선 디젤차가 흔치 않습니다. 휘발유차가 대부분인데 연비 최강인 포드 포커스, 연비가 약 20km 정도 나옵니다. 그러나 가격은 말도 안 되는 가격, 아반떼도 안 되는 가격에 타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권 팀장이 자신있게 추천해드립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매입을 해오고 배터리도 교환했고 미션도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도색 또한 전체적인 거의 도색을 하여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성능지 보시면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도 누유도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옵션이 아반떼 가격인데 옵션도 안 좋으면 안 되죠. 자, 썬루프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시고요. 스마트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자, 외관 보여드릴게요. 외관은 휠 상태를 제외한 모든 외판은 아주 깔끔합니다. 지금 이 차량, 차량만큼 금액이 아주 많이 들어간 차량이에요. 그래서 자신있게 추천드린 거예요. 아주 깔끔하죠. 지금 휠이고 뭐고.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도 아반떼만큼 넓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깔끔하죠? 자, 카메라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요. 자, 깨끗합니다. 솔직히 도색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차량이 아주 깨끗해요. 자, 휠 상태 보이시고 휠 스크래치 없고요. 지금 뭐 문콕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전체적인 도장은 아주 깔끔해요. 이 차량이 이 금액대에 이 정도 색상이 나왔을 거라고는 아마 생각을 못 하실 거예요. 보시면은 자, 전방 감지기 달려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 다음에 포드 엠블럼 보이시고, 자, 권 팀장이 안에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이 차량 실내 보여드릴게요. 도어 트림 아주 깨끗하고요. 여기 보면 아주 조그맣게 접이식 백미러 스위치 접이시는 모습 보이시죠? 스위치 있고요.
자, 여기 보면은 안개등 스위치 버튼 있고요. 솔직히 이 권 팀장도 이거 옵션이 좀 어렵습니다. 이 차량 사용을 해보질 않아 갖고 국산 차들은 많이 해서 대충은 다 알겠는데 이 포드 차량들은 좀 옵션이 헷갈리네요. 어렵네요. 요게 이제 크루즈 컨트롤 스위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블루투스 기능 버튼 스위치고요. 그 다음에 소니 오디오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요. 여기 조그만 미디어 창 하나 보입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네, 에어컨 지금 틀었는데 아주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5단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돌아가는 모습 보이시죠? 5단. 그리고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썬루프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은 원터치가 아니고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자, 보이시죠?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다시 닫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잘 되고요. 그 다음에 거울 등, 햇빛가리 등 잘 되고, 그 다음에 자, 보이시죠? 독서등 정상적으로 잘 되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 보여드릴게요. 뒷좌석 아주 깨끗하고요. 자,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자, 깨끗합니다. 안에 실내도 깨끗하고요. 가운데 등 정상적으로 작동 잘하고요. 그 다음에 팔걸이 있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차량. 자, 권 팀장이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2014년 6월에 등록한 2014년 모델이고요. 포드 포커스 2.0 디젤 해치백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3만 5천 킬로 주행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또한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권 팀장이 안에 설명을 잘 못해드린 건 사실이에요. 솔직히 권 팀장이 고객분들 오시기 전까지 옵션 사용 설명 다시 한번 구매하실 때 정확히 알아들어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차량 판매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아반떼도 안 되는 가격 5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차를 입문하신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린 차량입니다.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